최근 미국이 SK하이닉스 최첨단 반도체 장비의 중국 공장 배치에 반대하고 나서 중국 반도체 자립 계획이 새로운 역풍을 만나게 됐습니다. 현재 중국은 최첨단 장비 개발 능력과 인재가 부족하기 때문에 미국 압박은 결국 중국의 자체적인 반도체 공급망 형성에 커다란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사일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SK하이닉스가 중국 장쑤성 우시 공장에서 첨단 반도체 생산 확대 계획을 철회한다면 미국이 기술 제재 속에서 반도체 등 전략적 기술이 자립을 밀어붙이는 중국에 쓰라린 고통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중국 우시디램 반도체 공장에 초미세 공정 핵심인 극자외선 노광기를 배치하려고 했지만 미국이 반대로 인해 사실상 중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미국이 중국의 군사력 증대에 이유비 노광기가 악용될 가능성을 우려하기 때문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은 자국 기술이 들어간 반도체나 반도체 장비를 중국에 수출할 때는 반드시 승인을 받도록 해 반입을 막아왔습니다. 이유비 노광 장비는 네덜란드 반도체 기업 에이에스엠엘이 독점 생산하는데 이 제품 역시 미국산 기술을 사용한다는 지적입니다. 최근 한국을 방문한 캐서린 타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는 지난 이십이일 인터뷰에서 첨단 기술로서 민감하고 국가안보의 리스크가 될 수 있다는 정당한 이유가 있었던 것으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이 이유비 노광기의 대중국 수출을 막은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앞서 미국은 이유비 노광기를 중국 반도체 회사 에스엠아이씨에 판매하려는 계획에도 제동을 걸었습니다. 반면 중국은 수년간 이유비 노광기 개발에 매진했으나 여전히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만성적인 인재 부족이 중국 반도체 자립 야망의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자산운용사 게이브칼의 틸리 장 분석가는 지난 이십삼일 발간한 보고서에서 사실상 모든 최첨단 반도체가 미국 기술 기반으로 제조되고 있어 미국은 최첨단 기술에 중국 수출을 막을 능력이 있다면서 현재로서는 중국 기업들이 첨단 반도체를 생산하는 시설 건립에 필요한 장비를 사는 게 불가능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한편 중국은 초미세 공정은 고사하고 성숙 공정에 해당하는 이십팔 나노미터 노광기 개발도 차질을 빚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